어, 어, 왔어?
성윤아, 너 이 노래 알아?
어. 음, 어떤 거?
우리 모두 함께 지켜요. 법질서 지켜요.
어, 잘 모르는데 음, 가사 자체가 좀 오글거린다.
이 노래가 박봄이랑 법무부랑 콜라보한 노래래.
어. 뭐 콜라보? 예, 오늘은 뭐 먹는 딱풀, 먹는 분필 막 이런 것처럼 막 먹는 물건이 아닌데 재미삼아 이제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나서 뭐 그런 제품들이 요즘 시중에 좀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 관련돼서 사연이 와가지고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사연을 좀 읽어드리면, 저는 열 살짜리 아이가 있는 엄마입니다. 어느 날 제 아이가 뭔가를 붙일 게 있다면서 풀을 찾더니 갑자기 제 앞에서 딱풀을 먹는 겁니다. 너무 놀라서 당장 뺏고 입안에 있는 걸 뱉게 했는데 알고 보니 식용 딱풀이라고 하더라고요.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유튜브에서 딱풀 먹방, 분필 먹방 같은 걸 보고 따라한 것 같은데 왜 그런 먹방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보니까 딱풀뿐만 아니라 뭐 구두약 초콜릿, 우유 바디워시 등 문구업계랑 식품업계랑 콜라보를 해서 제품을 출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사리 분별이 잘 안 되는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실제 제품과 유사 제품을 혼동해서 먹다 큰일 나면 누가 책임지나요? 뭐 이런 사연이 왔어요. 그래서 저도 뭐 말표 구두약에서 나온 뭐 술인가 맥주인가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약간 혐오스럽기도 하고 했는데 그런 걸 재미삼아 많이 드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분명히 혼동의 여지가 있죠. 저야 이제 말표 구두약 같이 되는데 그게 술이라는 걸 인식하니까 이제 이상해도 먹지만, 아이들은 먹는 건가 보다 하고 말표 구두약을 실제로 먹을 수도 있는 거죠. 아빠가 먹는 걸 봤으면. 그래서 이런 혼동이 생길 수 있는 제품들을 좀 어린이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사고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걸 좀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제조업계에서 뭔가 만든 공산품, 물품 때문에 나의 신체 생명에 손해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런 거를 불법행위 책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불법행위 책임으로만 구성할 수 있게 하면 피해자들이 소송해서 승소 확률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호하려고 제조물 책임법이라는 법이 입법이 돼 있어요. 불법행위 책임의 특수한 형태인 제조물로 인한 생명 신체 손해의 경우에는 더 간단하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법인데, 제조물 책임법이 주로 논의되는 분야는 지금까지 뭐 예를 들면 티비가 막 폭발을 했다 갑자기, 이런 경우에 이제 뭐 그런 티비를 만든 업체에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든지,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가 갑자기 폭발을 했다, 뭐 멈췄다, 크게 다쳤다 했을 때 자동차 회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콜라보 제품도 엄연한 제조 물품이기 때문에 구두약, 딱풀 이런 거 조금 먹어서는 안 그러겠지만 치명적인 물품을 콜라보한 제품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런 건 잘못 먹으면 큰일 나는데 회복할 수 없는 신체 손해가 생겼다 하면 제조물 책임법으로 물품 만든 업체한테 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법조문을 좀 읽어드리면, 제조업자는 제조물의 결함으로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한 손해를 입은 자에게 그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법조문에 제조물의 결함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제조물 자체로 인한 손해는 배상을 청구할 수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야구 배트 제조업체에서 야구 배트를 만들었어요. 그걸로 내가 사람을 때려서 그 사람이 다쳤어요. 그럴 때 제조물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오히려 이 제조물이 잘 만들어져 있다는 증거죠. 이걸 때리니까 한, 사람이 한 방에 갔다 하면, 그러면 그런 제조물 자체로 인한 게 아니라 제조물의 어떤 하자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입었을 때 배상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야구 배트에 뭐 가공이 잘못돼 있어서 휘두르는데 그 가시가 뭐 손에 박혀서 막 찌르는데 내가 막 손이 찢어졌다 하면 이런 거는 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함이 있어야 되는데, 본론으로 들어와서 콜라보 제품에 대해서 내가 제조물 책임을 묻겠다 하면 과자인데 뭐 분필 모양으로 생겼다고 쳐요. 그게 제조물 결함이 있는 건 아니죠. 먹을 수 있는 게 맞고 실제로 먹을 수 있게 제조가 돼 있다면. 근데 결함이란 건 꼭 뭐 그 자체 결함뿐만 아니라 표시상의 결함도 결함으로 볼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헷갈리지 않게 반드시 먹기 전에 뭐 지도 바랍니다, 뭐 이런 주의사항 같은 게 좀 표시가 좀 부족하게 돼 있다거나 전혀 없다거나 하면은 제조물 책임을 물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말표 구두약처럼 생긴 초콜릿이 있다고 치면 그건 자체는 이제 초콜릿이니까 먹어도 되겠죠. 근데 이게 말표 구두약이랑 실제로 오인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초콜릿 회사랑 말표 구두약 회사가 콜라보해서 제품을 만드는데, 말표 구두약 회사는 이건 진짜 초콜릿이 아니라 구두약이니까 절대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누가 봐도 인식될 수 있게 표시할 의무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 콜라보 제품을 출시함으로 인해서. 출시 안 했다고 해도 이거 뭐 절대로 먹지 마세요 이런 거 보통 써 있거든요. 화학약품 같은 거에는 다 이런 제조물 책임법상 절대 섭취하면 안 돼, 뭐 이런 말들이 군데군데 써 있어요, 제품에. 그러니까 말포 구두약은 이런 초콜릿을 콜라보 생산한 이상 실제 말포 구두약은 절대 먹으면 이거는 진짜 구두약이 먹으면 죽음, 막 이렇게 강조해서 써놓으셔야죠. 그것도 막 깨알같이 써놓으면 애들은 절대 인식할 수가 없으니까 어린 사람들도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어떻게 큰 글자로 해놓던지 뭐 이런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미흡했다, 뭐 아무 표시가 없었다 하면 제조물 책임법상 손해배상 책임 생길 수 있어요. 그걸 진짜로 애가 먹고 큰 탈이 났다 하면. 근데 이제 뭐 이런 걸 성인이 뭐 잘못해서 먹는다 이런 건 사실 상정하기가 어렵긴 한데, 보통은 미성년자들이겠죠. 근데 미성년자들에 대해서는 사실 부모가 친권자로서 보호 감독 의무가 있어서 애가 이게 잘못 먹었을 때 부모가 보호 감독 의무를 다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과실도 있다, 이렇게 보일 여지는 꽤 있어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면 표시는 우리 할 만큼 했고 그걸 먹고 오인할 수도 있는 어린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보호 감독 의무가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법적으로는 제가 이제 제조물 책임법을 논하고 있지만 이게 실제 사례화가 되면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실제로 묻기는 어려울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제품 출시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반대하는 입장 아니고 저도 재밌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런 제품이 많아지고 있는 이상 어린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 입장이라면 보호 감독 의무가 가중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제일 많은 거는 의료사고에서 이게 문제가 많이 돼요. 뭐 주사를 맞으면 피부가 하얘지고 환해지고 뭐 광이 난다고 했는데 갑자기 막, 막 썩어 들어간다든지, 혹은 뭐 약이 잘못되었었던 경우, 뭐 이런 경우에도 의료 약품도 다 제조물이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 고지가 제대로 돼 있지 않다거나 제품 자체에 원래 결함이 있었던 거거나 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제조물, 어떤 공산품 이런 걸 사서 사용을 했다, 섭취를 했다, 뭐 이런 경우에 그걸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시면 그거에 대한 경고 같은 게 자세히 써져 있었냐를 좀 살펴보시고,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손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시면 제조물 책임법을 떠올리시고 변호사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는 변호사가 없거나 그 변호사가 무뚝뚝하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지켜요. 작은 것 하나부터 기본을 지키면 행복해요.